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가정이 부하부순하고 어린이를 사랑하고 어른을 공경하면서 항상 기쁘고 즐겁고 건강하게 또 진심으로 가족끼리 서로 위하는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기를 신고드립니다. 또한 지난 4월 27일 남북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개최됨으로써 우리 한반도의 평화와 상생의 초석이 마련되었습니다. 하늘님의 특별한 감흥이 계속되어 한반도의 영원한 평화와 세계 평화가 정착될 수 있기를 신고드립니다. 오늘 경전 봉독은 도수사를 봉독하였습니다. 수은 최재우 대신사님께서 유학자들의 음해와 관의 지목을 피해 1861년 11월에 경주를 떠나 몇 달 동안 남원 은적암으로 피신해 계실 적이 있었습니다. 대신사님께서는 이곳에서 우리 경전 중에 도수사, 동학론, 지금 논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권학가, 이 세 편을 지으셨습니다. 이 도수사는 도인들에게 도를 닦는 방법을 지도하신 글입니다. 제자들에게 도를 잘 닦으라는 간곡한 당부의 말씀을 시문으로 쓰신 가사입니다. 전에 교령을 여러 차례 역임하셨던 무감 신용구 선생님의 글을 보면은 대신사님께서 해월신사님께 논학문과 도수사를 많이 읽으라는 당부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경전 말씀이 모두 다 중요합니다만 도의 이치나 도 닦는 법을 정리해 놓은 설파해 놓으신 논학문과 도수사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우리 후학들도 논학문과 도수사를 많이 읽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봉독한 도수사의 마지막 부분에 내성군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작심으로 불변하면 내성군자 아닐랑가. 귀기자자 살펴내어 정심수도 하여두면 춘삼월 호시절에 또다시 만나볼까. 이 말씀은 도인들이 입도할 때 마음을 변치 않고 경전 말씀을 귀기자자 살펴서 지극정성으로 수도하면 춘삼월과 같은 좋은 시절을 또다시 만나지 않겠는가라는 말씀으로 제자들에게 지극정성으로 수도에 전념을 다하라고 하신 당부 말씀입니다. 내성군자라는 말은 이해내자에 이룰성자, 무엇을 하면은 이에 무엇이 된다, 이런, 그래서 무엇을 하면은 이에 군자가 된다는 말입니다. 작심으로 불변하면은 내성군자 아닐런가. 이 말씀은 입도할 때 우리가 하늘님께 맹세를 하고 하늘님의 은혜와 덕에 감사하고 하늘님이 주신 주문으로 지극정성으로 수도하고 경전 말씀을 정성을 다해 공부하겠다는 다짐을 하고 입도를 하게 됩니다. 이 백년결의한 마음을 변치 않고 지성으로 실천하면 군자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 내성군자라는 글귀는 도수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포덕문 3절에도 있습니다. 사람은 군자가 되고 학은 도덕을 이루었으니 도는 천도요 덕은 천덕이라. 이어서 명기도의 수기덕 고로 내성군자하여 지어지성하니 기불흠 탄재야. 그 도를 밝히고 그 덕을 닦음으로 군자가 되어 지극한 성인에까지 이르렀으니 어찌 부러워 감탄치 않으리요. 이 말씀은 세상 사람들이 스스로 깨우쳐서 깨우침을 얻어 학문을 도덕을 이루게 되었으니 이러한 도를 천도라 하고 그 덕을 곧 천덕이라 하였으며 그 천도를 밝히고 그 덕을 스스로 닦음으로써 사람들은 군자가 되고 성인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내성군자는 입도할 때의 마음을 변치 않고 스스로 도를 닦고 덕을 닦아 군자가 되고 더욱더 지극정성으로 수도하여 깨우침을 얻으면 성인이 된다고 하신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 천도교는 천도와 천덕을 직접 자기 스스로 닦아 내성군자가 되고 나아가 지극정성으로 수도하여 성인이 되고자 하는 도입니다.
성인은 다른 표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정하고 지극정성으로 수도하여 깨달음을 얻은 사람을 말합니다. 하늘님을 공경하고 지극한 마음으로 하늘님을 모시겠다는 마음을 굳게 정하고 지극정성으로 수도하고 깨달음을 얻어 그 깨달음을 실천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사람은 성스러운 사람, 성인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신의 종이나 하찮은 존재로 생각하는 다른 종교와 달리 진정으로 사람의 중심인 세상을 만들고자 하는 동학천도교는 사람을 세상 만물 중에서 최령자로 존중하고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귀히 여기는 종교입니다. 동학천도교는 수도를 지극히 하고 깨달음을 얻어 세상 사람들에게 덕이 되고 세상 사람들에게 이롭게 하는 사람, 즉 성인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이를 실천하는 종교요 무극대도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덕이 되고 이롭게 하는 성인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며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인가? 동학천도교는 성인의 마음을 배우고 이를 실천하는 종교이므로 스승님들께서 경전과 법서를 통해서 성인이 되는 길과 성인의 마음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경전 말씀 중에서도 해월신사님의 십무천, 세상 사람에게 덕이 되고 세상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성인의 마음과 성인의 행동을 가르쳐 주신 좋은 가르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무천은 해월신사님께서 정해주신 무극대도를 믿는 도인들이 반드시 지켜야 할 마음이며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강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십무천을 외우고 깊이 생각하면서 생활에 실천하고 있습니다. 십무천이란 열십자에 말무자, 하지 말아야 할 무자입니다. 한올천자로 하늘님께 하지 말아야 할, 해서는 안 될 것 10가지를 말합니다. 하늘님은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 안에 존재하시면서 보살피고 키워주고 명령하고 간섭하는 존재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과 이 우주 만물의 삼라만상 모두가 하늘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비롯해서 이 세상 우주 만물, 생명을 가진 모든 존재를 우리는 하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월신사님께서는 이 한올림을 마음속에만 모시고 있지 말고 종자를 땅에 심어 그 생명을 기르는 것과 같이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한올림을 지극정성으로 공경하고 수의연지하여 한올림을 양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오직 한올림을 양하는 사람에게 한올림이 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양천주를 실천하는 방법으로 대인전물, 사인여천, 경천, 경인, 경물 등을 실천하라 하셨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공경하는 것만으로 도덕의 최고 경지에 이르지 못하고 천지자연, 사물, 모든 사물을 공경함에까지 이르러야 천지기와의 덕에 합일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나아가서 하늘님을 속이지 말고 하늘님 앞에 겸손해야 한다는 십무천을 양천주를 위한 마음이요 실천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이 십무천은 하늘님을 모시고 있는 모든 생명을 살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바로 이 세상에서 즐겁고 행복하고 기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삶의 실천 강령입니다. 이 십무천은 동학의 기본 정신과 가르침이 모두 함축되어 있는 윤리강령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이 십무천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기천하라. 하늘님을 기만하지 말라. 다시 말해서 하늘님을 속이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안으로 불량하고 겉으로 꾸며내는 말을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모두가 하늘님이십니다. 하늘님을 속이는 거짓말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거짓말은 큰 불행을 가져옵니다. 거짓말을 하지 않는 정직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일반 사회에서도 예를 들면 기업들이 하는 광고도 정직해야 합니다. 거짓 광고로 사람들을 기만하거나 선동해서는 안 됩니다. 거짓 광고를 하는 기업은 반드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들의 말은 사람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지도자들의 거짓말은 그 단체를 망치고 그 나라를 망치고 그 도를 망치게 합니다. 따라서 지도자들은 더욱더 정직해야 합니다. 두 번째, 무만천하라. 하늘님을 거만하게 대하지 말라. 하늘님을 업신여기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공부를 좀 덜했다고, 가난하다고, 나이가 어리다고, 몸이 좀 불편하다고, 직위가 낮다고 사람을 업신여겨서는 안 됩니다. 사람을 차별해서도 안 됩니다. 모든 사람은 하늘님을 모신 존엄한 존재입니다. 이 세상에 하찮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늘님을 모신 최령자요 존엄한 하늘님이십니다. 높은 직위에 있다고 아랫사람들을 업신여겨서는 안 됩니다. 높은 직위에 있을수록 모든 사람에게 겸손하고 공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세 번째, 무상천하라. 하늘님을 상하게 하지 말라. 하늘님을 다치게 하지 말라 하신 말씀입니다. 하늘님을 모신 사람들을 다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신체뿐만 아니라 남의 마음을 상하게 해서도 안 됩니다. 국가적으로도 어떤 나라, 어떤 민족도 침략해서 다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나아가서 이 세상 천지 자연의 만물 모두가 하늘님입니다. 천지 자연의 모든 생명을 다치게 해서도 안 됩니다. 네 번째, 무난천하라. 하늘님을 어지럽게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헛말로 유인해서는 안 됩니다. 진실인 양 위장한 속임수를 써서 사람을 혼란에 빠뜨리면 안 됩니다. 각자 위심은 하늘님을 어지럽게 합니다. 천시와 지리도 인화만 못하다 했습니다. 심화기와 동기일체는 단체와 국가가 사는 길이요, 각자 위심은 단체와 국가가 망하는 길입니다. 1%의 규제를 위반하는 사람이 99%의 신앙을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교회나 단체가 합의에 의해서 정한 제도와 정책을 지키고 따라서 교회나 단체가 심화기와 동기일체되도록 하여 하늘님을 어지럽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 정신적으로 혼란을 주는 마약이나 퇴폐풍조, 도박, 과도한 음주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국가적으로도 사람들의 자유를 속박하고 현혹해서 끌고 가는 독재주의나 전체주의도 사람들 하늘님을 어지럽게 하는 것입니다. 천지자연 면에서도 공해나 매연으로 자연이 어지럽습니다.
천지자연을 어지럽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 도인들은 이렇게 어지럽고 복잡한 것을 단순히 하고 깨끗이 하는 정신개벽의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다섯째, 무요천하라. 하늘님을 일찍 죽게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하늘님을 일찍 죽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나아가서 천지자연의 모든 생명을 일찍 죽게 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생명의 수명을 다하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따라서 사람을 죽이는 전쟁은 이제 이 세상에서 종식되어야 하고 핵과 무기와 같은 살상 무기는 이 세상에서 완전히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섯 번째, 무오천하라. 하늘님을 더럽히지 말라. 하늘님을 깨끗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육체적으로는 몸과 주변을 깨끗이 하고 청결히 하라는 말씀이며 정신이 더럽혀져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물질주의 세상에 극도화되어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윤리가 땅에 떨어지는 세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물욕교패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욕심과 탐욕에 빠지면 하늘님이 주신 착한 마음을 잃게 됩니다. 내 마음이 더럽혀지지 않도록 항상 정심수도에 전념을 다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자연 환경을 더럽혀서 공기나 수질을 오염시켜서도 안 됩니다. 생태계의 전반적인 오염을 막아 살기 좋은 지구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보은취회, 1893년 보은취회 때 3만 명이 넘는 동학도인들이 보은군 장내리에서 3월 15일부터 4월 2일까지 근 20일 동안 민회를 개최했습니다. 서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들을, 주장하고 싶은 얘기들을 누구나 발표할 수 있는 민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민회를 마치고 4월 2일 날 해산할 때 그 지역에 쓰레기 하나 없이 깨끗이 떠나서 주민들로부터 칭송을 받았다거나, 조선 말기에 전염병이 창궐했을 때도 동학도인들은 평소에 몸을 깨끗이 하고 주위 청소를 깨끗이 하여 전염병에 걸리지 않았다는 귀감이 되는 좋은 역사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천도교인들이 지나간 자리는 항상 깨끗해야 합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로 무뇌천하라. 뇌자는 줄이다, 굶긴다는 뜻을 가진 한자입니다. 즉 무뇌천이란 하늘님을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줄이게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주위에 베풀면서 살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을 정신적으로도 주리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어린아이들은 사랑을 받고 자라야 합니다. 어린아이들에게는 공부를 가르쳐서 정신적으로 주리게 해서도 안 됩니다. 즉 어린이에게는 많은 사랑을 주고 가르침을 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정신하에 천도교는 일제강점기에 어린이 운동을 세계 최초로 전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린이날을 만들고 어린이를 인격적으로 존중할 것을 이 세상에 가르친 천도교입니다. 국가의 지도자들은 나라를 경제적으로 부강하게 만들어 국민들이 굶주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국민들에게도 정신적으로 굶주리지 않도록 배움을 주고 문명을 깨우쳐 주어야 합니다. 일제강점기의 천도교는 국민들을 깨우치기 위해 전국에 800여 개소의 강습소를 설치하고 317개의 야학을 설치하여 글을 가르치고 농사를 짓는 법, 농민 이익 증대를 위한 방법들을 계몽해서 국민들을 깨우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로 무괴천하라. 한올림을 무너뜨리지 말라. 한올림을 허물어지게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사람이기에 마음이 있기에 모두 자존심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자존심을 인정하고 사람을 구박해서는 안 됩니다. 주위 사람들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지 말고 오히려 칭찬해 주어 사기를 올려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번복지심도 한올림을 무너뜨리는 마음입니다. 번복지심을 갖지 않도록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말을 해야 하고 한 번 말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지도자의 번복지심은 그 단체를 무너지게 합니다. 지도자는 절대 번복지심이 없도록 10,000번 생각해서 말을 해야 합니다. 다음은 아홉 번째로 무염천하라. 한올림을 싫어하게 하지 말라. 한올림을 미워하는 마음을 갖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나를 괴롭히고 나를 상하게 하는 사람이라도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에 대한 복록은 하늘님이 주시는 것처럼 벌도 하늘님이 주시는 겁니다. 사람에 대해 미워하는 마음을 갖고 살면 내 하늘이 괴로워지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이 포악으로 나를 대하면 나는 어질고 용서하는 마음으로 대하라 하셨습니다. 마음 공부를 하는 우리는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면 마음 공부에 큰 방해가 됩니다.
마지막 10번째는 무굴천하라 하였습니다. 하늘님을 굴욕당하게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을 굴종시켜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에게 공포를 조성해서도 안 됩니다. 권력자라고 해서 사람을 굴복시키고 굴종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남의 나라를 침략하고 사람들을 굴복시키고 공포정치를 하여 노예처럼 사람을 비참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동학혁명이나 3.1운동도 벼슬아치들이나 외놈들이 우리 백성이나 국민들을 비참하게 굴종시킨 데 대해서 동학도인과 국민들이 분연히 항거하여 일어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십무천은 사람을 비롯한 천지자연의 모든 생명을 존중하고 모든 생명을 살리고 모든 생명을 보살피고 지켜주어야 한다는 가르침이요, 하늘님을 모시고 있는 모든 생명은 존엄하며 정성, 공경, 믿음을 다하여 양천을 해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십무천은 세상의 모든 생명을 죽음으로부터, 공포로부터 살리는 운동입니다. 십무천은 이 세상을 새 세상으로 만드는 길입니다. 미래의 세상은 영성의 시대라고 합니다. 물질 만능의 세상에서 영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세상, 영성을 중시하는 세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물질 만능의 세상은 도덕을 타락시키고 윤리를 모르는 세상이 되어 퇴폐풍조와 악이 만연해지고 있습니다. 세상은 더욱 포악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을 행복한 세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물질에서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마음과 성품과 정신면에서 편안을 찾고 행복을 갈구하는 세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인간 세상은 물질 만능의 세상에서 생명을 중시하는 세상, 생명으로 가득 차 있는 세상, 영성이 제1의 가치가 되는 세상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영성을 중시하는 세상에서는 이 십무천이 세상 사람들의 마음과 생활의 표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십무천을 생활하여 십무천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얻고 행복한 생활을 하여야 합니다. 영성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스스로 닦고 스스로 깨달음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극정성으로 수도하면 성품과 마음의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물질의 세상에서 탐욕으로 가득 찬 육신관념을 전체를 생각하고 지공무사하고 불택선악하는 성령관념으로 바꾸는 이신환성을 하여야 합니다. 이러한 지공무사한 마음, 이신환성된 마음, 이것이 곧 내성군자의 마음이요, 성인의 마음이요, 십무천의 마음입니다. 우리 교단의 지극한 정심수련을 통해 스스로 깨달음을 얻어 내성군자가 되고 십무천의 세상, 영성을 중시하는 미래의 인간 세상을 이끌어가는 영성 지도자가 많이 나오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